미랑 얼음골입니다. 아, 시원단 당당한 에버 미라클 호텔입니다. 에버 미라클 호텔. 야, 죽입니다. 에버 미라클 호텔. 얼음골. 어, 아, 간다면 시원하죠? 에버 미라클 호텔. 겨울에 무서운 졸졸졸 흐릅니다. 여름에는 시원합니다. 새로 종이 바꾼 걸 추가드리는 람보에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한번 once again, oh yeah. 오오오 <laughs> <laughs> 嗯。Wow.